토종 개구리가 여기 있습니다요. 오, 북방산 깨구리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. 다슬기들도 엄청 들어가 있고 북방산 깨구리가 여기 들어가 있네. 야, 토종 깨구리입니다. 토종 깨구리. 여기 살려줘야지. 이거 보세요. 와, 잘 살아라. 다 살려주겠습니다. 이거 왜 깨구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노? 이 저기 피레미 잡으려고 그랬는데, 중튀기 버들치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, 어우, 토종 깨구리가 이렇게 막 들어가 있네. 다 살아라 다. 여기 또 있습니다. 와, 이거 보세요. 어우, 북방산 깨구리, 토종 깨구리. 가서 잘 살아라. 오, 까재가 들어갔습니다. 토종 까재가 여기 있네요. 와, 제가 여기 10년 넘게 살아도 토종 까재 처음 봅니다. 와, 여기 까재 멸종되는 줄 알았는데 까재가 다 있네. 세상에 세상에 만상에. 와, 이 토종 까재가 다 있습니다. 어이구 어이구. 야, 어우 세상에. 이 토종 가재가 다 있어요. 여기 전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가재가 없을 줄 알았는데 가재가 다 있네. 어우, 가서 잘 살아라. 야, 얼른 가서 가. 빨리 가. 집으로 가. 와, 이 토종 가재가 있었네요. 세상에. 어이구야, 이거는 무슨 송어도 아니고 뭐. 와, 이게 뭡니까 이거. 와, 이게 버들치가 이렇게 큰 게 있네요. 우와. 아이고, 이것도 살려줘야 되겠다. 너무 커서. 이 송어 같아, 꼭 송어. 와, 대박입니다, 대박. 세상에 세상에 만상에 가 살아. 가서 살아야지. 잘 살아라. 절로 갑니다. 여기 안에 있는 것도 다 살려줘야 되겠습니다. 메기밥 펠라고 버들치 좀 잡으려 그랬더니 이렇게 들어가 있었네요. 다 살려줬습니다. 어이구야.